오늘은 닭다리살 치킨과 치킨무 담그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닭고기를 우유에 숙성시킨 것과 우유 없이 숙성시킨 것의 맛 차이를 보는 실험을 했습니다. 재료는 화면 참고해주세요. 닭고기는 뼈 있는 닭다리나 닭날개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먼저 닭고기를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육백 그램씩 둘로 나눴습니다. 여기서 한쪽은 우유에 숙성시키고 다른 한쪽은 우유 없이 숙성시킬 거예요. 치킨은 염지가 제일 중요한데 생각보다 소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전혀 짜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부러 소금량 보시라고 편집은 따로 안 했어요. 그리고 후추도 듬뿍 뿌려주시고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해주세요. 실험을 위해서 한쪽에만 우유를 부었습니다. 우유가 닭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고 부드럽게 해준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과연 체감할 정도인지 한번 보시죠. 랩으로 포장하고 냉장고에서 한 시간 숙성했습니다. 냉장고에서 닭고기를 꺼내 물기를 닦아주세요. 그리고 올리브유로 겉에 코팅을 해주세요. 우유 없이 숙성한 닭고기를 백구십 도에서 삼십 분 먼저 굽겠습니다. 다음으로 우유에 숙성한 닭고기를 꺼내어 물에 한번 씻어주고 물기를 닦아주세요. 염지가 날아가거나 육즙이 빠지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 사이 우유 없이 염지한 닭고기가 익었네요. 익은 닭고기를 꺼내주시고 바통터치를 합니다. 닭고기를 가위로 잘라주고 집에서 직접 담근 무피클도 꺼냈습니다. 무피클 담그는 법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곁들여 먹을 소스를 만들 거예요. 소스는 스리라차 두 스푼, 케찹 두 스푼, 마요네즈 한 스푼과 후추 약간 뿌려서 비벼주시면 끝이에요.
맥주도 따르고 같이 먹어봤는데 우유 없이 염지해도 잡내가 전혀 없었고 살도 부드러웠고 간도 딱 맞았어요. 그 다음 이 차로 우유에 염지한 닭이 완성되었네요. 오븐이 예열된 상태여서 그런지 같은 백구십 도 삼십 분인데 좀 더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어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과연 우유에 염지한 닭은 좀 다를까 맛을 보았는데 좀 더 노릇노릇 구워져서 맛있는 정도이지 우유 없이 염지한 치킨과 똑같이 잡내 안 나고 육질도 차이가 없었습니다. 요즘 마트에서 파는 치킨용 닭은 웬만하면 잡내 없는 고기여서 굳이 잡내 없애겠다고 우유를 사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에어프라이어로 치킨을 만들려고 한번 시도해봤는데 우리가 흔히 먹는 튀긴 치킨보다는 소금구이 숯불 닭갈비 맛에 좀 더 가까운 맛이었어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튀기지 않아서 좀 더 건강한 느낌도 나고요. 그럼 닭다리살 치킨 해드시고 행복하세요.
그냥 이거 마셔도 될 것 같아.
Cause you are my girl.